예, 이번에는 현재 판매 중인 제품 캐논 파워샷 SX40HS 하는 제품입니다. 캐논 파워샷 SX40HS 하이엔드급 디카. 이 카메라의 최대 장점은 특징입니다. 35배 광학 줌입니다. Optical zoom. 아주 멀리 있는 곳까지 이렇게 가까이 당겨서 찍으실 수 있고, 그리고 뭐 동영상은 full HD, 예, 1080 full HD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회전 액정으로 이렇게 셀카 모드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렇게 270도, 밑으로 90도, 180도, 합계 270도 회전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외관은 상당히 깨끗한 편입니다. 사용감이 뭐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액정에 조금 이렇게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가 있고, 그 외에는 바닥도 깨끗하고 상태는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 렌즈 캡이 원래 있었는데 렌즈 캡은 현재 분실되고 없는 상태입니다. 렌즈 캡은 없고 보시면은 이렇게 소프트 케이스, 낡았지만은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소프트 케이스가 있습니다. 예, 함께 포함이 되고, 그러면은 현재 판매하고 있는 이 제품 잘 작동하는지와 그리고 간단한 사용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터리와 SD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는 캐논 정품입니다. NB-10L 하는 제품, 캐논 정품 배터리 들어있습니다. NB-10L. 충전도 잘 되고 있고, 부풀림 같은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SD카드는 4기가 제품 이렇게 포함을 해서 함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오토 모드에 있는 상태고, 전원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일단 렌즈 나오고 날짜 설정이 먼저 나옵니다. 날짜 설정, 나중에 설정은 메뉴 누르시면은 바로 이렇게 촬영 모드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현재 화소수로 촬영은 2348장, 그리고 동영상 중간 화질 정도 됩니다. 20분 58초, 1280이기 때문에 20분 58초 촬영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줌은 광학 35배 줌이고, 줌 기능은 여기입니다. 줌 광학 35배 줌이고 여기까지가 광학입니다. 그리고 총 디지털 줌까지 하면은 140배 줌까지 가능합니다. 아주 멀리 있는 곳까지 이렇게 가까이서 있는 것처럼 찍으실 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후레쉬는 여기서 이렇게 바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후레쉬가 올리면은 자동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내리면은 발광금지, 이렇게 올려주면은 후레쉬 자동. 여기서도 이렇게 후레쉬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후레쉬 버튼으로 여기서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으로 후레쉬 잘 터지고 있고 사진도 잘 찍히고 있습니다. 일단 찍었던 사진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 플레이 마크 눌러보시면은 조금 전에 이렇게 찍었던 사진들 바로 확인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돌리면서 넘어가실 수도 있고 바로 이렇게 눌렀어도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다시 촬영 모드로 넘어가서 동영상 촬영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은 따로 여기 보시면 동영상 모드도 있지만은 여기 녹화 버튼 바로 눌러주시면은 바로 동영상 촬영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동영상 촬영하는 도중에 줌 기능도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촬영하다가 바로 사진 촬영도 스냅샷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녹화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번 녹화한 동영상을 확인해 보기 위해서 여기서 일단 여기 펑크셋이라고 있습니다. 현재 녹화한 걸 지금 조금 더 기다려야 됩니다. 녹화의 화질이 좋은 경우에는 녹화한 부분을 이렇게 처리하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일단 하는 동안 다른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시 촬영 모드로 넘어가서 메뉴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에서 여기서 여러가지 설정들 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옆에 사운드, LCD 밝기, 포맷이라든지 여러가지 초기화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my menu 설정, 그리고 메뉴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다시 촬영 화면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여기 보시면은 그리드 선을 이렇게 한번 누르면 여기 이렇게 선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여기 작은 뷰파인더로 이렇게 보면서 촬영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촬영도 하실 수 있고, 뷰파인더 보시면서 자기 시력에 이렇게 맞추기 위해서 여기 다이얼을 돌려보시면은 아주 선명하게 잘 보이는 위치가 있습니다. 거기까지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돌리면서. 그리고 다시 여기 디스플레이 한 번 더 눌러보시면은 위에는 꺼지고 메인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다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스포츠 모드라든지 동영상, 어안렌즈 효과 이런 식으로 어안렌즈를 따로 장착을 안 했지만은 어안렌즈 모드, 재밌는 사진 이렇게 찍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동영상 표준 모드, 무비 다이제스트, 스포츠 오토, 프로그램 모드, 셔터 우선, 조리개 우선, 매뉴얼 수동, 커스텀 1, 2, 다시 동영상 이런 식으로 보통 때는 여기 오토에 놓으시고 이렇게 촬영해 주시면 됩니다. 그 외에 아까 동영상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동영상 세트이라고 있습니다. 세트 여기 눌러 보시면은 밑에 플레이, 동영상 촬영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동영상 촬영하는 도중에 줌 기능도 이렇게 예, 아주 촬영도 잘 되고 있습니다. 일단 동영상 삭제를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쓰레기통 모양 이렇게 한번 눌러 보시면은 다시 되돌아가기, 끝내기 해서 여기를 누르고 삭제해서 OK 누르면은 동영상 삭제가 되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아주 상태 좋고 깔끔하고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사용 방법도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판매하고 있는 사이트 주소는 바로 밑에 고정 댓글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